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씨입니다. 제가 올 여름 캐리비언베이를 갔다 오고 피부가 뒤집어졌거든요. 원래 팔에 살갗 벗겨지는 거 알죠? 그게 얼굴에 났었어요. 그거 진정해준 아이템들까지 제가 올 여름 정말 잘 쓴 진정 기초템 다섯 가지 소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여름은 지났지만 진정은 계절 상관없이 필요할 때마다 써야 되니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름 내내 제 피부를 잘 진정시켜준 제품들이 무엇인지 보러 가실까요? 시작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아주세요. 시작! 제일 첫 번째, 요겁니다. 벨라몬스터 포어 아웃 솔루션 패드. 이 제품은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소개드렸고 지금 요 정도밖에 남지가 않았어요. 제가 패드도 여러 제품을 써봤지만 딴 제품에서는 못 느낀 이 제품만의 장점은 뭐냐? 일단 패드 크기도 크지만 붙이고 나면 한 십 분 전에 냉장고에 넣어둔 듯이 시원해집니다. 오, 시원해. 다른 패드들도 대자마자 시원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근데 피부 열에 의해서 금방 따뜻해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계속 시원해요. 되게 더울 때는 가만히 그냥 앉아있어도 갑자기 열이 오르고 얼굴이 빨개지고 뜨거워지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전 노트북 하면서나 티비 보면서 그냥 볼에 붙여놨어요. 이마에도. 십 분째 붙여놔도 계속 시원하기 때문에 떼고 나면 홍조도 많이 가라앉아 있고 대보면 시원하기 때문에 화장도 잘 먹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리는 타입이 아니라 캡 형태이기 때문에 쓰기 훨씬 더 편합니다. 여름에 청량하게 사용하기 그리고 진정하기 좋은 아이템이어서 이렇게 소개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다른 패드들 썼을 때보다 확실히 노폐물을 더 잘 잡아주더라고요. 자극도 훨씬 덜하고 되게 순하게 각질 제거도 되고 진정도 잘 되고 good입니다요. 그 다음 제품은요. 짜잔! 웰라쥬 리얼 시카 클리어 원데이 키트입니다. 여러분 이 제품 많이 보셨죠? 이건 히알루론산 수분이고요. 이건 시카 진정용이에요. 저는 사용감에 있어서 이거는 그냥 무난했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수분력이 떨어져서 피부가 노화가 되고 탄력이 떨어진다고 해서 어, 필요성을 느끼면서 이것도 가끔 챙겨 바르고 있는데요. 저는 이거 시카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저는 피부가 예민하고 홍조가 잘 생기는 피부라 수분보다는 진정 제품을 더 좋아하는데요. 이건 특히 어떤 진정에 좋았느냐, 뭐 창피해서 갑자기 올라온 홍조 이런 게 아니라 바깥에서 햇빛을 많이 쐬고 자극받은 열에 의해서 붉어진 피부를 잘 진정시켜주더라고요. 그래서 햇빛을 많이 쐬고 왔을 때 피부가 뜨겁고 붉어졌다, 요거를 바르면 빠르게 진정이 됐고, 또 밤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햇빛에 의해서 빨개지는 것도 덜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베트남 여행 갔을 때, 베트남 엄청 덥잖아요. 그리고 패키지 여행 밖에 엄청 돌아다니죠. 그래서 요거 두 개인가 세 개를 챙겨갔습니다. 엄마랑도 같이 쓰고.
이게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 이 비닐을 뜯으면 안에 캡슐이 나와요. 이게 고농축 시카 히알루론산 캡슐이래요. 여기다가 이 농축 앰플을 따서 부어주면 차르르 녹습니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비벼주면 더 빨리 녹아요. 양이 꽤 되기 때문에 저녁에 쓰고 덮어놓고 아침에 사용해도 되는 양이에요. 그래서 외부 활동을 많이 한다, 햇빛에 의해서 자극을 많이 받는다 하시면 이것도 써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 다음 이제부터 나오는 제품들은 찐입니다. <laughs> 한 달 더 됐나? 캐리비언베이를 갔다 왔거든요. 하, 제가 바보죠. 아무리 귀차니즘이 심해도 선은 넘지 말았어야 되는데 선크림을 안 바르고 간 거예요. 쿠션만 두드리고 이제 거기서 언니를 만나고 선크림을 빌려서 몸에 이렇게 바르고 쿠션 두드렸으니까 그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대충 덧발랐어요. 그러고 하루 종일 선크림 한 번도 덧바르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제가 이제 다 놀고 탈의실 들어와서 씻는데 진짜 얼마나 심했는지 사진을 찍어놨었는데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 이제 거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여기가 시빨간 거예요.
여기, 여기가.
홍조 그런 게 아니라 화상을 입었어요. 아, 근데 왜 여기만 그렇게 됐냐. 제가 또 바보같이 <laughs> 전날에 어, 새로 제품 테스트해본다고 각질 제거가 되는 클렌징을 여기다가 하고 간 거예요. 네, 제가 영상에서 많이 추천했던 그 제품 아니고요. 지금까지 영상에서 한 번도 안 보여드린 제품입니다. 안 그래도 각질 제거가 깨끗하게 다 된 피부에 자외선이 탁 하고 하루 종일 노출이 되니까 어, 피부가 익은 거죠. 여기가 직사광선을 제일 많이 받았는지 여기가 살이 벗겨졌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나 이거 어떡하지? 다음날 촬영 있는데 어떡하지? 씻고 거기서 머리 말리는데 옆에 사람들이 계속 저를 거울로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신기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집에 와서 냉장고에 넣어뒀던 알로에는 없더라고요. 뭐 빙하수 성분이 들어간 그런 젤이 있었는데 수시로 덧발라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본격 진정되는 제품을 찾아라 하고 막 제품들을 뒤져봤죠. 근데 발라도 소용없는 것도 있고 바르고 나서 진정 효과가 딱 보이는 그런 제품들도 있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짜잔! 미샤 타임 레볼루션 아르테미시아 트리트먼트 에센스입니다. 일명 개똥쑥 에센스라고도 하죠. 이거는 트러블성 피부 진정용으로도 유명하지만 저도 그 면에서도 진정 효과를 봤어요. 근데 그 외로 저같이 피부가 정말 붉어지고 예민해졌을 때, 제가 얼굴 상태가 그렇게 되고 피부가 만지면 아프진 않았는데 피부 속이 뜨거운 느낌이고 겉으로 너무 심각하니까 이거 화장솜에 묻혀서 닦아내기도 자극될 것 같아서 그냥 요렇게 바로바로 흡수시켜줬거든요. 갔다 오고 나서 피부결이 되게 바삭해지는 거 아시죠? 피부결이 그냥 아예 망가졌었는데 요거를 찹찹찹 바르면 피부결 사이사이 이렇게 메꿔지면서 피부결이 진정이 되는 게 느껴져요. 마무리감은 약간 오일리하게 이렇게 겉에가 맨들맨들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지성분들은 조금 꺼려하는 마무리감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피부 지성, 건성을 떠나서 진정용으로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스킨은 요걸로 쓰고 에센스는 요거 이제 크림 두 가지가 남았는데 둘째 날 밤에는 요거를 발라봤어요. 일리온 프로바이오틱스 스킨 베리어 시카 밤. 첫째 날 밤, 다음날 아침에는 어떤 거를 발라도 진정에 있어서 전혀 진전이 없었어요. 근데 둘째 날 밤에 요거를 바르고 나서 다음날에 일어나니까 진정이 눈에 띄게 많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둘째 날 밤, 다음날 아침 이렇게 두 번 써봤는데 이제 심했던 거는 요걸로 많이 가라앉혔고 이참에 진정 제품들 많이 찾으면 좋겠다, 아주 최적의 조건이다 해가지고 다른 제품도 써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셋째 날 밤에는 요거 닥터디퍼런트 마데카 알 시카 메탈 크림. 그 이후로는 계속 꾸준히 이 제품을 발랐는데 요거 쓰고 나서도 꾸준히 빠르게 진정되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저는 삼, 사일 만에 완전히 극복을 했습니다. 진짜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엄청 피부가 달아오르고 아, 맞다, 여기 두피까지 여기 빨갰어요. 거기 두피까지는 제가 뭘 바르질 못해가지고 일주일 넘게 아팠거든요. 근데 그 두상 라인 밑으로 이마까지는 제가 다 이런 걸로 철저하게 발랐기 때문에 삼, 사일 만에 빠르게 진정을 시켰습니다. 여기 이름에도 들어가 있듯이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에요. 마데카소사이드 많이 들어보셨죠? 병풀도 많이 들어보셨죠? 병풀에서 추출한 활성 성분 중에서 재생과 흉터 예방에 효과가 좋은 게 바로 마데카소사이드예요. 그래서 저처럼 외부 자극으로 예민해진 피부를 진정시키고 피부 본연의 힘을 길러주는 진정 트리트먼트 크림이에요. 이 제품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강한 자외선, 미세먼지, 트러블 제거를 비롯한 외부 자극을 강하게 받은 후 해당 부위에 발라주면 더욱 빠르고 안정적으로 피부 진정에 좋음. 저 이거는 지금 읽었거든요. 제품을 받아보고 너무너무 좋아서 저번에 광고 영상이 아닌데도 제 기초 루틴 영상에서 정말 극찬을 하고 엄청 막 길게 말했거든요. 그만큼 이거는 제가 정말 요즘 최애 크림이에요. 이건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보여지는 이 피부로 제가 느꼈기 때문에 진짜 요즘 제일 애정하는 크림이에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피부에 약간 호일광이라고 하나? 보습력이 되게 좋거든요. 근데 피부에 광도 예쁘게 내줘요. 펄 베이스를 바르고 나면 피부가 빛에 따라서 윤광이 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는 크림이기도 해요. 저는 기초가 바르고 나서 효과가 있는 제품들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은 제가 효과를 여러모로 잘 봤기 때문에 일 퍼센트의 과장 없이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거를 한 달 동안 꾸준히 쓰면서 외부 자극에 쉽게 망가지지 않고 진짜 피부 자체가 건강해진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요즘 또 다른 제품들 테스트해보느라고 이거를 한 이 주 동안 못 썼어요. 그랬더니 피부가 좀 다시 막 외부 자극이 있으면 빨리 망가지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요즘 얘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그 다음 닥터디퍼런트 비타 A 크림인데요. 이건 진정용은 아니고요. 가끔 피부톤, 탄력, 결이 신경 쓰일 때 이거랑 섞어 바르면 좋은 제품이어서 같이 소개해드리는데요. 여러분 레티놀 많이 들어보셨죠? 레티놀이 피부 탄력이랑 주름 예방에 좋은 성분인데 레티놀보다 한 단계 더 진화된 성분이 레티날이래요. 근데 레티날은 비타민 A 성분이기 때문에 자외선에 약해요. 그래서 밤에만 나이트 스페셜 크림으로 발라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단독으로 사용하면 예민한 피부다 보니까 다음날 좀 붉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같이 예민한 피부시라면 이 알크림과 같은 재생크림과 섞어서 발라주면 자극이 느껴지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거 두 개 섞어서 바르면 다음날 코나 코 옆으로 여기 미간에 오돌토돌한 게 매끈하게 정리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리적인 각질 제거를 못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기초로 좀 더 순하게 각질, 피부결 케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가 여름에 정말 정말 잘 쓴 진정 제품들을 소개해드려봤는데요. 저같이 피부가 민감하고 잘 붉어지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아주시고요. 우리는 다음번 영상에서 꼭 뵈도록 해요. 안녕.